가면 죽을 뻔했어. 뭐야?
안돼!
여기 안에 아무도 없어 일단.
생각!
생각해.
신한카드.
야! 야! 이!
오. 오?
오, 오, 오.
제 차가 필요했는데 제 차가 죽어버렸어.
으어!
가드 벌써 웅장해지는데?
웅장해진다.
없을걸?
왼쪽이.
아마 계단 쪽은 그 제 거 깔아놔가지고 아마 소리가 바로 들릴 거예요.
어, 지나갔다.
세트님 그쪽으로?
요즘 어떻길래?
뭐 했는지 보자. 와, 싹
벽에 피 튀는 거 봐, 씨.
와,
이게 벽검이다, 새끼.
존윅인가?
진짜 변신 새끼 맞구나 너.
이게 바로 뭐야?
어, 여기 맞다! 저 뛰어간다. 저놈을 죽이러. 나를 따르라!
아!
나를 따르라!
벽에 들이박았는데.
화나. 맞추셨네.
저거 지금 벽에 피 튄 거예요?
벽검이다. 위로 올라가고 있다. 아마로씨 위로 한번 올라가 보실래요? 3층으로?
아, 들렸어! 예!
아니 거기야!
아!
저 닦아놓은 사람이 있네.
뭔가 터졌는데.
오, 도와.
나도 들어갈래.
항상 이장님이 저거 하시면 왜 이장님이 돌반도 하시고 나머지가 정하는 게임이 진행돼.
설치해, 설치해! 막아!
아니 잠깐만 나.
오니? Double headshot?
나이스.
나 여기서 죽지 말자 멍청아. 제발 여기서 죽지 말자 멍청아.
저도 연봉 받나요?
입사하시죠.
그래.
오, 전략 완전 먹혀 들어갔는데요?
그러게요.
뭐야, 내가 말한 대로 왜 된 거지 이게?
프로젝트를 왜 아무도 안 재고 있지?
죄다 로비에 미쳐가지고.
여기 이 멍청이!
심지어 보호하던 두 사람은 벽관통 헤드샷 죽었어요.
어이구, 안녕? 야, 나 분명 섬광 맞췄는데 왜 머리가 뜯기고 죽는 거야?
좋아, 냉동선인장 1위를 차지합니다.
야,
무모한 자가 승리한다는 말은 옳았어.
용감한 자 아니에요? 후대열 인간이었어요?
우리 팀이
이거는 용기가 아니라고 봐요.
우리 팀이 이겼어. 화내지 마. 너 우리 팀이 이겼을 뿐이야. 넌 희생했다. 넌 희생했다.
그림이 파쿠르하는.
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안녕하세요.
뛰어갑니다 저는.
갑니다. 같이 가자.
같이 가실래요?
같이 가자. 가자.
가자.
퓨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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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퓨즈.
안돼. 안돼. 하지만 난 여기를 공략할 테다.
2층으로 가자 우리.
카메라 다 뺐어요.
2층에 깐나세키 소리가 들리거든요 지금 저. 쌍대도 안 되는 아메리카 새끼들.
하시모토 갔나?
아니 뭐. 아니 거기서 그게 나오신다고?
칸나 쉐이크.
티모 못 잡았어요. 티모 밑에 있어요.
티모 여기 있어. 티모 여기 있는데?
그 티모 여기 있다니까?
쌍대도 안 되는 깐나 새끼들.
개수작이야 죽을라고.
도망 블리츠한테서 도망쳤지만 만난 건 노크였다.
한 개 더 붙일까요?
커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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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버.
내가
아!
키가 왜? 아니 엎드리겠는 키가 왜 같이 붙어있어?
제가 먼저 가면 죽을까요, 인정님?
예? 아니에요. 저를 믿어요, 세티오님을.
뭐지? 가면 죽을 뻔했어. 뭐야?
안돼!
야, 인정이 솔직히 인정이 이거 뚫리각 아닌 것 같이 보지 않았어요?
세티 형의 목숨으로 킬을 올리다니.
뭐더라? 아
저기 이거 보고 있던 저 보고 있던 사람 누구였어요?
아 지나고 이제 울린다는 게 저 센서구나.
나 저거 안 죽는 거였던 거 아닐까요?
맞아, 안 죽는 각이었어.
쏘리.
You're mine 당하셨다. 도망쳐.
나와 같이.
카메라 미쳐가지고 그냥.
눈이 멀어.
아주 그냥 내가 눈에 너무 탐스럽게 보였지 내가.
죄송합니다 이장님.
괜찮아요. 저것만 봐도 배가 부르더. 나 이렇게
내 심장.
왼쪽에 있어요.
15 막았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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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터쳐 터쳐 쏴 쏴 쏴 쏴 나이스.
발길이 땄어요.
저기 뭐 있다.
아니! <laughs> 안 돼! 내 킬!
죄송해요.
나도!
킬은 킬이네 팀 킬.
생각 없이 들어갔. 생각 없이 일어났다.
내 앞에 함부로 서지 마십시오.
뜨거운 총알을 가두며.
아니야, 그렇게 뜨거운 걸 가르고 싶지 않아.
그래도 카메라는 깨고 갑시다.
뒤에 든든한 에이스가 있다고요?
저건 뭐야?
시퍼 소리.
다운 시켰어요?
죽였어요.
여기 있다. 어우, 야. 여기 있네.
네.
아니 자꾸 세이지 형 목숨으로 자꾸 킬 올리지 마요.
<laughs> 디오님 왜?
무한지.
아니 그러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닌데 방금.
아니 괜찮아.
인장님.
솔직히 말해서 블리츠로 이 정도 하면 엄청 할 거예요 솔직히.
형 아니야. 절대 그렇지 않아.
너 씨발 길리츠 지금 0.29 이거 모르.
아니야. 자, 형.
하게 허락해준 것만으로도 얼마나 고마워서 지금도 모르는구나.
미친.
아니 맵이 어떻게 돼가는 거야 이거?
엘라 컷?
오, 엘라가 컷됐어요.
아 솔직히 해서 이제 나는 이제 체험했어 솔직히. 얘네들 절대 방패 안 고칠 거고.
3층에 화철경.
근데 이렇게 죽는 건 너무 슬프지만
3층 오른쪽 계단 화철경.
인질이에요. 쏘면 안 돼.
화철경 위에 있어요 킬러님.
깜짝이야.
저게 진짜라면?
설마 진짜 리가 없잖아요. 그렇지.
아.
플라즈마잖아.
잘 가요. 3, 2, 1. 다다다다 하고
쉣, 맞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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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에이스 인질을 구해요.
인지구조 당신의 전문이잖아.
당신은 살인 목적이 아니라고.
그리고 뛰어.
이제 죽는다 이제.
와, 말보다는 행동이지!
오, 지금 자연스럽게 왼쪽으로 틀어서 인질방패 쓰신 것 같은데?
오해입니다.
오, 예겠죠. 봐봐, 저기 봐, 지금 인질 저한테 향하잖아. 저거 봐봐, 봐봐, 봐봐.
방금 인장이 시선 튼 거 보긴 했어요.
봐봐, 봐봐, 저거 보였어 방금. 사쿠라 보였어.
말보다는
원망 가져오고.
나에게 인질은 방패다.
구두 세운이라고.
방패? 미쳤군. 방패? 미쳤군.
오, 메르시 해야겠다.
오, 그 히오스 신캐 이름이 뭐였죠?
이게 뭔가
여자 그.
아 씨발 조용히 하세요.
역 도탄!
나이스.
궤적 보이니까 자꾸 외쳐줘야 할 것 같아요 이거.
아 그런 거 좀 있죠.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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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네.
어?
응? 뭐야 넘어가고.
야, 야, 이런 말 안 할라 했는데 군주 대단한데?
적 공격 도탄!
아니 왜 넘어가고 누워? 뭐야 뭐가 문제인데?
버텼습니다.
여기 거울이 있어요.
여기 좀 쏴주실 수 있어요? 화력투사.
셋, 둘, 하나, 발파.
Oh shit!
어, 뭐야?
응? 너무 강했는데.
응?
다르게 너무 강했는데.
챙겨 나왔어요? 응? <laughs> 뭐야, 왜 에?
뭐야? 뭔 일이야?
누가 죽어? 어떻게 된 거야 이거?
그렇지, heal.
안에 들어가.
안에 있었어요?
네, 마이스트로 잡았는데.
아, 안에 들어가 있었던 거야?
예.
어쩌다가 터진 거예요?
그러니까 위에 뚫어가지고 수류탄 던져서 많이 잡자고 했었거든요, 경호님이랑 저랑.
예.
근데 그거 던지기 한 3초 전에 마리님이 진입하는데 성공을 했고,
땄는데 그 타이밍에 저희는 핍을 뽑아가지고 던져놓은 상태였고,
그 다음에 경공님을 던져서 마리님을 죽이는데 성공하셨고, 저는 던지는데 실패해서 경공님을 더 죽일 뻔했어요.
<laughs> 그렇게 된 거였어요?
예.
아, 내가 그럼 내가 맞은 데미지가 인장님 술탄이었구나. 내가
자폭으로만 둘이 죽을 뻔했어요 지금.
이게 뭐하는 팀이야 대체?
설마.
진짜. 누구세요? <laughs> 깜짝 놀랐네.
안녕하세요.
오, 나다님 내려왔다, 내려왔다, 내려왔다. 아,
아, 내려왔다는 게 여기였어?
아, 진짜 짜증나.
왼쪽으로 가면
뭐야, 저기 있네? 잠시만요.
아, 씨, 짜증나.
그놈입니다.
아!
히바나 바로 옆에 있네.
아, 심장 안 좋아.
난 심장 안 좋아질 뻔했는데요?
예, 저도 심장 올 뻔했어요.
Doctor now!
찾음이 딱!
Doctor!
어. 역시 우리 프레데터야 일을 잘해.
아니에요, 안 망했어요. 힐하세요. 어차피 배시 있어서 들어오지 못해요. 건너편, 건너편! 왼쪽, 왼쪽! 거기!
거기 있었어! 거기 있었어!
네.
이거 예전에
데자뷰인가?
영상에서 있지 않았어요?
데자뷰인가? 가요, 지금이에요. 가요, 지금이에요. 나라님?
나라님 뭐요? 응? 나라님?
LG 로봇 청소기 만들지 않나? 그것도 삼성이었나? 또 하나의 가족.
어, 뭐야? 아, 어떻게 본 거야?
아! 와, 이걸 못 맞춰!
이게 손이 왜 안 맞냐?
아, 샷건 들 거야. 짜증나. 어차피 MPX 내가 처음부터 싫었어. MPX를 무슨
MPX 혐오론자 선인장을 소개합니다.
MPX가 뭐의 약자인 줄 알아요? My picking suck이에요.
<laughs> 아니, 그거 S 아니에요? 그거는?
빠르게 가야 될 것 같은데.
저게 왜 안 죽어?
Fuck you.
Yeah, like this, say by me, yeah.
Yeah.
Damn.
개지지라.
좀만 위로 하면 될 것 같잖아요.
오!
아,
<laughs> 야, 와칸다 테크놀로지. 오!
와칸다 테크놀로지.
와, 현혹됐어 지금 순간 빨려 들어가는 거 보고.
미치겠네 진짜. 와칸다 테크놀로지가 사람을 올리는 거.
아니 저거 빨려 들어가면 이상하게 보게 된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상하게 구경하게 돼요 저거.
오, 위에 뒤에 웬 1차 세계대전.
어, 뭐야 저거? Let's go.
Let's go, let's go.
되게 포켓몬 같잖아.
이러면 IQ가 의미가 없어졌는데.
가라세 튀어 몸통 박치기.
Man down. Man down.
옆에 있던 포켓몬 마스터가 죽었는데? 똑똑한데?
아, 맞다. 크림.
방패가 배신했다.
크림 혹시 좀 이따가 되면은 그 조합 가능? 응? 백인 한 명이 흑인 4명.
N월드 가능?
<laughs> 가능?
모르겠다.
못 지나가요. 지나가요.
안녕하세요. Hello mother.
오우야.
야, 블리츠 잘하신다 진짜.
잘하는데 블리츠가 빙구 있게.
블리츠가 안 좋은 거죠.
설치하자마자 뒤지시면 돼요.
옆에 숨은
오, 아니요?
오, 샷건이야!
찌뽀!
오! 야, 에이스!
블리츠는 당한 멍청이들.
야,
다섯이 다 잡았어.
와, 씨, 혼자서.
아니, 왜 방패를 들고 있는데 그냥 총 들고 있는 사람보다 긴박감이 넘쳐.
도총이 됐어요.
Just kill me.
벽 잘 부시는.
Kill me.
부셔요?
벽을 잘 부실걸요 여전히?
뭔데?
뭐 이거? What the heck is that?
아, 그건 부수다가
49분 남았습니다. 아니, 야!
한숨밖에 안 나온다 진짜. 아유.
이런데 바보 취급받기 싫어하신다고요?
너무하네 이거.